행복 호르몬을 깨우는 비밀. 우울하고 무기력할 때 이 운동 하나면 마음이 풀립니다. 우리는 흔히 운동이라고 하면 먼저 떠오르는 것이 날씬한 몸매나 탄탄한 근육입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체중 감량이나 건강한 외모를 위해 운동을 시작하곤 하죠. 하지만 운동은 단순히 겉모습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더 깊고 소중한 가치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마음의 건강, 그리고 삶의 에너지입니다. 현대인은 너무 많은 것을 머리로만 처리하며 살아갑니다. 업무와 가사, 인간관계, 경제적인 문제까지. 생각이 많아지고 머리가 복잡해지면 몸은 자기도 모르게 굳고 마음은 무거워지며 어느 순간 스트레스가 쌓여버리게 됩니다. 바로 이때 우리를 다시 제자리로 데려다 줄 수 있는 것이 운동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가벼운 조깅 같은 유산소 운동은 우리의 몸과 뇌에 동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런 운동을 하면 우리 뇌는 엔도르핀이라는 행복 호르몬을 만들어냅니다. 엔도르핀은 일종의 천연 진통제와 같은 물질로 기분을 부드럽게 안정시키고 스트레스와 불안을 덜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 번쯤 이런 경험 있으시지요? 기분이 가라앉은 날 동네를 한 바퀴 돌고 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 바로 그것이 운동이 주는 선물입니다. 운동을 하면 근육이 천천히 이완되면서 몸 전체의 긴장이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심박수는 부드럽게 오르락 내리락하고 호흡은 규칙적으로 변하며 우리는 무의식 중에 더 깊고 안정적인 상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마치 심신을 정화하는 명상과도 비슷한 경험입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자주 느끼거나 불안감이 높은 분들에게는 이런 신체적 안정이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바쁜 생각을 내려놓고 몸에 집중하는 시간, 그 자체가 하나의 치료이자 쉼이 되기 때문입니다. 운동이라고 해서 꼭 비싼 운동기구가 필요하거나 헬스장에 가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일상 속에서 가볍게 실천할 수 있는 운동들이 더 중요하고 오래갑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해가 떠오를 때 동네를 천천히 걸어보는 것, 가까운 시장이나 공원까지 일부러 걸어가 보는 것, 혹은 집 안에서 팔과 다리를 쭉쭉 뻗으며 스트레칭을 해보는 것, TV를 보며 간단한 체조를 따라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부담 없이 시작하는 움직임이 생활 속에서 운동의 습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만약 관절이 약하거나 활동량이 많은 운동이 부담된다면 의자에 앉아서 하는 실내 스트레칭이나 요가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격렬하게 하느냐가 아니라 내 몸의 상태를 존중하면서 천천히 꾸준히 실천하는 자세입니다. 운동은 짧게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간이 없다거나 지금은 너무 피곤하다며 미루곤 하지만 하루에 단 20분만 투자해도 우리의 몸과 마음은 큰 차이를 경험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가볍게 몸을 풀어주는 동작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아니면 점심을 먹고 난 후 소화도 시킬 겸 동네를 걷는 것도 좋습니다. 저녁 무렵 하루의 피로를 풀기 위해 조용한 음악을 틀고 천천히 스트레칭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렇게 일주일에 두세 번만이라도 자신에게 맞는 시간을 정해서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면 어느새 몸도 마음도 한결 편안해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바쁘다는 이유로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뒤로 미룹니다. 하지만 건강은 절대 미루어 둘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하고 마음이 편안해야 일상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운동은 단지 살을 빼거나 근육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돌보고 나를 아끼고 나 자신과 친해지는 방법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 운동을 하며 자신과 대화해 보세요. 오늘의 나를 어떻게 느끼는지, 무엇이 나를 지치게 했는지, 그리고 무엇이 나를 웃게 만들었는지를 천천히 되짚어보는 것도 운동의 큰 효용 중 하나입니다. 혹시 오늘 하루도 무거운 마음으로 지내셨다면 잠깐만 밖으로 나가보세요. 가벼운 옷차림에 편한 신발을 신고 바람을 느끼며 걸어보세요. 처음엔 어렵고 귀찮게 느껴질지 몰라도 몇 분만 지나면 여러분의 숨소리, 심장소리, 발걸음 소리 속에서 마음이 조금씩 정리되고 편안해지는 느낌을 받게 되실 겁니다.
운동은 우리에게 그 어떤 약보다도 좋은 치유의 시간이 되어줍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스스로의 속도에 맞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세요. 그 시간이 쌓이면 어느 순간 몸도 마음도 더 건강하고 유연해져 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몸과 마음을 위한 작은 운동을 시작해 보세요. 이 주제에 관한 추가 질문이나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